시간인데요. 아마 이 의용소방대가 오늘을 시작으로 해서 앞으로 이번 연도에 여러 가지 다양한 활동들을 하게 될 거예요. 네, 적극적으로 좀 참여를 하시고 단연도에 좋아요. 7월 달에 경채, 일반 이게 이제 요즘 같은 이제 활동을.
그래서 그게 좋은지 생각 안 난다. 저는 똑같아요. 우리도 관절 배우는 로봇처럼 그냥 쭉 떨어지는 거예요. 찔려요. 네, 감염사. 일반 공채는 먼저 배워와서 지금도 시험 바로 볼 수 있잖아요. 학교 다니는 깍지 끼고 어깨 너비로 벌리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이런 건 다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CPR에 대한 이제 뭐 심폐소생술, 이제 뭐 군대에서도 많이 받아왔고 학교 다니면서도 좀 많이 받아왔다 생각했는데, 사실 제가 이걸 실생활에 적용할 수 있을지는 좀 긴가민가했고 좀 자신감도 많이 없었지만, 이번 의용소방대 이제 교육을 듣게 되면서 이제 구급대원분들이 실생활에 이제 사용하고 위급시에 사용하는 그런 세세한 부분들을 좀 많이 알려주셔가지고, 아, 나도 이 정도면은 실생활에 좀 적용할 수 있겠다, 그런 자신감을 좀 갖게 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